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삼월 십삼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오십사 분입니다. 내일 저녁에도 영상이나 글 한 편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증시 마감과 한국 증시 마감 살펴볼게요. 어제 미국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뭐 다우는 뭐 주요 지수라고 좀 보기 어려우니까 주요 지수들 보죠. 나스닥과 에스앤피, 얘네가 어떤 대표성이 있는, 미국의 대표성이 있는 그런 지수들입니다. 이런 지수들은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 근데 사실 시장 자체가 막 엄청 강했던 것은 아니고 요즘 시장의 변동성, 막 하루에 삼 퍼센트 사 퍼센트도 움직일 수 있죠. 그런 걸 고려해 봤을 때 이거는 사실 그렇게 의미 있는 매수세는 아닙니다. 어, 지금 그 지금 어떤 상황이죠? 미국 증시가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 중에 이 조정 진행 중인데 조정이 좀 깊습니다. 조정이 좀 깊어서 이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가 이게 지금 좀 어느 정도 훼손이 될 정도로 굉장히 좀 심하긴 심합니다. 지금 조정의 이 기간과 폭이 상당히 좀 심한 편입니다. 예, 그런 와중에, 그런 와중에 일단 이, 그 일단 이번 이 하락 파동, 이 조정이 일시정지 된 겁니다. 지금 잠깐 멈춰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요. 여기서 이거를 전환할 만한 어떤 의미 있는 매수 신호 이런 것은 아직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단기 바닥이 아직 확인되지도 않았고요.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합니다. 어제 밤에는 이제 미국 물가지표 씨피아이가 발표가 됐는데 이 CPI 발표가 괜찮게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좀 반응이 좀 안 좋았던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안 좋았다라기보다는 반응이 좀 실망스러웠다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어, 지금 변동성 고려해야 된다라 말씀드렸죠. 지금 시장을 해석할 때. 이 나스닥이 사 퍼센트씩 빠지는 날이란 말이에요. 사 퍼센트씩 빠지는 변동성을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CPI 같은 게 발표가 됐다면은 이 추가로 플러스 사 퍼센트 상승 이런 것도 사실 충분히 가능한 때예요. 근데 어젯밤 나스닥은 몇 프로 올랐다? 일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 씨피아이에 대한 어떤 그런 반응은 좀 시큰둥했던 겁니다. 이제 이 전문가들이 해석을 하기를 이번 씨피아이에는 아직 트럼프의 관세의 영향이 뭐 부과되지 않았다라는 뭐 그런 이야기들도 하고 있고, 그래서 하여튼 뭐 이런저런 이유들로 인해서 씨피아이에 대한 반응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다라고 합니다. 어쨌든 근데 이 상승 마감을 하면서 어떻게 됐다? 일단은 하락을 멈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긍정적이죠. 예. 이 나스닥이 사 퍼센트씩 폭락하는, 마이너스 사 퍼센트 폭락하는 이런 강력한 매도세가 존재하는 장에서 이 어쨌든 플러스 상승 마감을 했다라는 것 자체가 일단 그래도 좀 의미는 있습니다. 단기 바닥을 좀 만들려는 게 아닌가 싶은 그런 자리이긴 합니다. 아직 단기 바닥이 확정되지는 않았다. 아직 확인되지는 않았습니다. 이 계속해서 강조 말씀드리지만은 그냥 보편적으로 그냥 쉽게 생각했을 때, 어, 쉽게 생각했을 때 뭐 오일선, 오일선 이렇게 쭉 내려오고 있을 거 아닙니까? 오일선을 하루, 이틀 이런 식으로 한 이 거래일 정도는 안착해 주면은 그럼 이제 어떤 이 상승으로 전환 이 의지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다른 것도 있겠지만 뭐 거래량도 어쩌고 뭐 무슨 지표가 어쩌고 무슨 지표가 있, 있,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겠지만 일단은 이 정도면은, 예, 일단 오일선 이 거래일 정도 안착하는 거면은 어느 정도 좀 뭐 어느 정도 좀 든든한 믿을 수 있는 그런 기준이라고 생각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아직까지 이런 모습 미국 증시에서 나타나지 않았다. 오히려 한국 증시에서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죠? 이 오늘 보시면 코스피, 코스피 삼월 십이일 날 어제 오일선 위에 안착했죠. 오늘도 안착한 거긴 하잖아요. 비록 음봉이고 하락이라 그렇지. 어쨌든 이런 모습이면 그래도 좀 바닥 확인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미국은 아직 아니다라는 겁니다. 미국 증시, 그래서 이 나스닥 지금 보고 계신데요. 어젯밤 이렇게 상승 마감했지만 일 퍼센트 올랐지만 오일선에 터치만 하고 지금, 지금 다시 밀리는 모습입니다. 그죠? 오일선 안착은 뭐죠? 안착은 오일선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안착이죠. 하루, 이틀 정도는 이런 식으로 올라와 줘야 그제서야 바닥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상황도 바닥의 가능성은 좀 충분히 높다라고 본다라고 어제 말씀드렸어요. 이 정도쯤이, 이 정도쯤이면은 단기 바닥 형성 노력을 좀 하고 있는 거고, 조만간 일단 바닥이 나올 것으로, 바닥이 확인될 것으로 긍정적으로 본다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긍정적으로 보는 이유는 뭐 그죠? 변동성 지수 관련된 뭐 그런 상품들이 뭐 특정 저항에 도달을 했고 변동성이 더 이상 커지기는 좀 일단 어려울 것이다라고 보는 그런 관점 말씀드렸었고, 뭐, 어, 미국 나스닥 추종하는 이 큐큐큐라는 이티에프의 뭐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 사 퍼센트 폭락과 함께 거래량 증가, 이런 건 어떤 투매의 신호일 수 있거든요. 이런 거, 뭐 아니면은 뭐, 뭐 씨엔엔 심리지표 이런 것들이 뭐 낮게 나오고 있다. 아니면 채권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좀 단기 고점을 만들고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 이런 것들을 이유로 들어가지고 이 정도쯤이면 주식시장도 거의 바닥에 나오지 않았겠냐라고 지금 추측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추가적으로 확인은 더 필요합니다. 어, 또 그리고 뭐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지금 이제 미국이 약한 겁니다. 이건요. 또 독특하게 미국이 약하고 이 미국을 제외한 다른 나라들은 또 괜찮습니다. 예전에는 미국이 이렇게 자빠지면 전 세계가 다 같이 출렁, 출렁출렁하고 콜록콜록 했던 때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런 때, 이런 때. 작년 칠월, 팔월이었던 것 같아요. 그죠? 한국 증시 완전 박살났었죠, 이때. 근데 어떻다? 지금은 나스닥이 이렇게 많이 빠지는 사이에 한국 증시는 어떻다? 보시면 이렇게 잘 버티고 있습니다. 한국 증시는 코스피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졌어요. 물론 적게 빠진 건 아닙니다만은 나스닥보다 훨씬 흐름이 좋아요. 그러니까 지금 독특한 이런 흐름은, 지금 나타나는 특징은 미국만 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의 하락이 전 세계적인 증시에 막 급락폭락으로 연결되지는 않고 있다. 물론 미국이 폭락하는 날 세계 증시가 공통적으로 다 안 좋은, 안 좋은 분위기로 가는 건 맞는데, 어쨌든 미국은 미국이고 한국은 한국이고 이렇게 좀 약간 제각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뭐 시장의 분위기 자체는, 뭐 주식시장 자체 분위기는 나쁘지 않다. 미국만 안 좋다. 뭐 이런 개념으로 좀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미국 증시 유달리 좀 약한데요.
단기 바닥의 가능성이 뭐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말씀드렸다시피 그죠? 변동성 지수라든가 이런 걸 봤을 때 변동성 지수 좀 보고 계시죠? 변동성 지수는 아니고 변동성 추종하는 이티에프, 그죠? 오십육이 중요한 저항이라 말씀드렸습니다. 어제 저녁에 뭘 했냐? 오십육, 오십칠까지 올랐다가 음봉을 딱 내리면서 어떻게 됐죠? 오일선을 깼습니다. 이거 오일선 한 번쯤 더 깨면은 이제 좀 더 고점이 나왔다고 좀 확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직은 오일선 지금 한 번 깬 거죠? 오늘 밤에도 확인해야 됩니다. 오늘 밤에도 오십육 저항을 확인하면서 이렇게 오일선 밑으로 한 번 더 내려오면 그러면 시장은 좀 크게 안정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봅니다. 어쨌든 근데 이 지금 미국 증시가 조정이 좀 깊어요. 그죠? 조정이 좀 조정폭이 깊고 조정의 기간도 어느 정도 좀 됩니다. 이번에 이렇게 좀 강한 매도세가 나왔기 때문에 곧바로 미국 증시가 다시 전고점까지만 회복한다. 지금 뭐 이런 걸 기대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재료가 있다면 재료만 충분히 어떤 호재가 딱 하고 터져준다면은 여기서 V자형 반등도 할 수 있을 거라고 가능성은 열어놓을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단기 낙폭 과대에서 투매까지 나왔기 때문에 이제 반발 매수세가 등장할 수도 있는, 그래서 어떤 이, 그죠? 어떤 분노의 매수세가 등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떤 작은 재료만 주어진다면 V자형 반등도 당장 불가능한 시나리오는 아니긴 아닌데, 예. 어? 분명히 V자형 반등도 가능한 시나리오이긴 한데, 아무튼 지금으로서는 V자형 반등보다도 아무튼 뭐 약간, 약간 점진적인 상승 혹은, 혹은 반등을 하더라도 이 고점이 좀 낮아지는 이런 걸 기대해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증시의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가 뭐죠? 지금 나스닥인데, 나스닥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여기 빨간색 선, 이 색깔이 좀 잘 서로 구분이 안 되실 수도 있지만 잘 보시면 오렌지색 선이 이백사십일 선이고 빨간색 선 있지, 예, 지금 빨간색 선 보이시죠? 여기는 이 빨간색 선이 어떤 나스닥의 중장기적인 주요 상승 기울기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깨졌죠. 이게 와장창 깨졌습니다. 지금 보시면 와장창 깨졌기 때문에 앞으로 이 미국 증시 나스닥의 탄력은 예전과 같지 않을 겁니다. 지금 이 기울기, 이 기울기, 이 기울기로 오르던 게 이제는 기울기가 좀 둔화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물론 그렇다라고 해서 당장 하락 추세로 전환된다 그런 건 아닌데, 이 중장기적으로 건강이 좀 훼손되고 있기 때문에 이 미국 증시에 지금 상승 탄력을 크게 기대하기는 어려운 그런 상황이라고요. 자칫 잘못하면 여기서 하락 추세로 전환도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하락 추세로 완전히 전환될지 말지는 이제 봐야 되죠. 뭐 채권 시장의 앞으로 움직임. 예를 들어 이제 채권이 여기서 중장기적인 바닥을 잘 다지고 여기서 얘가 확 추세적으로 상승 추세로 중장기적인 상승 추세가 돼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주식의 추세적인 하락도 가능하겠죠. 뭐 근데 채권이 이렇게 올라가려면 이 미국의 어떤 뭐 경제가 침체로 간다거나 뭔가 이런 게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새로운 재료가 필요하긴 할 거예요.
어쨌든 이 미국 증시는 이 그런 것도 좀 중장기적인 건강도 좀 우려는 하긴 해야 될 자리이다 라는 걸 좀 말씀을 드렸고, 그 참 어쨌든 지금 이 미국 증시가 이 중장기적인 건강이 조금 훼손됐다라는 거를 말씀드리는데, 이 변동성 지수를 봐도 약간 그런 게 좀 있습니다. 이 예전에는 어떻나요? 이런 변동성들 보시면은 이 시장이 좀 힘이 있을 때는 이런 식으로 변동성이 한 번에 확 튀어오릅니다. 그죠? 하루 이틀 확 튀어오르고 찔찔찔찔찔 내려오고, 뭐 하루 이틀 확 튀어오르고 찔찔찔찔찔 내려오고, 이런 모습들이 좀 많이 보이죠. 근데 이번에는 어땠나요? 변동성이 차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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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분히 증가했어요. 분명히 다른 패턴이긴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돼서 네, 이렇게 돼서 아래쪽으로 운 좋게 이렇게 차분히 또 내려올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이, 저는 이 약간의 찜찜함이 좀 있긴 있습니다. 이렇게 차분히 올라왔다. 이거 아직, 이거 아직 변동성이 이렇게 더 튀어오르고 싶은 이 에너지가 아직 덜 발산되었을 가능성도 조금은 있다라고 봅니다. 아, 물론 아직까지 주식시장을 긍정적으로 본다 이런 이야기는 드렸는데, 이 자칫 잘못하면은 여기서 이 지금, 지금 이 상승의 에너지가 약간 덜 소진됐을 수 있어요. 여기서 그래서 까딱 무슨 재료가 잘못 나오면은 이 진짜 이렇게도 될 수 있습니다. 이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팔월 달에 우리는 좀 굉장히 강력한 어떤 그런 하락을 봤죠. 그죠? 굉장히 강력한 하락을 봤는데, 이 그때와 비슷한 패턴이, 예, 여기서 추가로 더 빠지면 이제 그렇게 강력한 폭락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일단 그게 기본 시나리오는 아닌데, 그거는 이제 무슨 악재가 추가로 더 터졌을 때나 이제 그렇게 될 수가 있는데, 그게 기본 시나리오는 아닌데, 근데 아무튼 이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에 어떤 잠재적인 위험성이 좀 있긴 있다라는 거 알고는 가자 이겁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다시피 이 아직은 주식시장을 긍정적으로 볼 때다. 이 지금 나스닥이 이렇게 올라왔을 때 고점이 낮아지는 순간이 있을 텐데, 이렇게 되면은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어떤 상승 추세 자체가 깨지고 하락으로 전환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때 우려하자. 지금은 뭐다? 지금은 잘 올라가던 주식시장이 이제 한번 오래간만에 한 일 년 만에 한번 또 쿵 하고 지금 자빠진 거기 때문에 처음은 뭐다? 눌림시 매수가 정석이다. 지금은 뭐 추세적인 하락 전환이나 이런 걸 걱정을 할 때는 아닌 것 같다 싶습니다. 다 좀 말씀을 좀 드려봤고요. 예, 채권 시장입니다. 그죠? 채권 시장 어제 CPI 예상을 하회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고점 만들면서 단기 고점 만들면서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분명히 어떤 채권이 힘이 있는 그런 시기는 아니에요. 예, 지금 아직 채권은 뭐다? 중장기적으로 재미가 없는 그런 구간이 됐습니다. 바닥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이 채권의 시대가 되려면 아직 시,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이 채권이 훅훅훅 이렇게 올라오면 뭐다? 그러면 주식시장은 추세적으로 박살날 수도 있고, 그런데 아직 이 채권이 이렇게 훅훅 올라올 때가 됐다 안 됐다? 아직 안 됐다라는 겁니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나머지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그죠? 하여튼 달러 약세 이런 점, 달러 약세와 미국 경제의 살짝 둔화, 미국 경제가 그러니까 막 침체로 지금 당장 가는 건 아닌데 미국 경제가 살짝 둔화 되면서 이렇게 달러 약세되고 유럽이 뭐 좀 살아난다 이런 거는 어쨌든 세계 증시, 미국을 제외한 세계 증시 입장에서는 굉장히 또 좋은 점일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중국 증시가 좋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구리 같은 이런 원자재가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뭐 국제유가 이런 것도 있고 이제 육십오 달러에서 바닥 만들고 있고, 하여튼 뭐 미국이 경기 침체로 간다 어쩐다 저쩐다 그러면 육십오 달러 붕괴되면서 큰일 날 텐데, 어쨌든 국제유가 크게 오르지도 내리지도 못하고 그렇게 답답한 구간으로 와 있습니다. 어, 쭉 다 살펴봤고요. 하여튼 금값도 잘 오르고 있네요. 그죠? 금값이 아주 강합니다. 달러 약세까지 더해져서 매우 강합니다. 이 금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랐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르고 지금 기간 조정, 예, 기간 조정이 진행 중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금값은 정말 강합니다. 어, 이런저런 내용 봤고요. 한국 증시 내용 조금만 보고 마칠 건데, 한국 증시는 코스피는 분명히 좀 바닥이 좀 확인이 된 모습입니다. 이 쌍바닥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오늘, 물론 오늘 이제 어떤 이 오늘 이십팔 일, 이월 이십팔 일 날 코스피가 한 삼 점 칠 퍼센트 폭락했었죠. 이 폭락했던 거를 거의 극복하긴 했었습니다. 이 장중에 극복하기도 했었었는데 다시 이 저항에 밀리긴 했죠. 오늘 하락 마감했다 하더라도 뭐다? 이 아래쪽에서 지지선들, 아래쪽에서 지지력들을 충분히 확인했고 오일선 위에 어쨌든 올라타고 있기 때문에 일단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보자 이겁니다. 다만 코스피가 지금 보시면 이 분홍색 선들이 올라오고 있죠. 이게 중장기적인 추세선인데 이 중장기적인 추세선들이 지금 이 잠시만요. 이 마우스가 예. 중장기적인 이런 추세선들이 지금 보시면은 이 어떤 저항으로서 이 지금 지금 저항으로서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이 마우스가 좀 이상해서 예. 보시면 이런 선들이 있죠. 지금 이게 이제 머리 위로 이 지나가는 선들이란 말이에요. 얘네 위쪽으로 올라와야 조금 코스피가 힘을 쓸 수 있는 구간인데 지금 이, 지금 이 선들이 지금 여기가 워낙 무거운 어떤 추세적인 그런 저항 자리이기 때문에 쉽게 잘 넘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일단 제 생각엔 이게 크게 우려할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어느 정도 하방 경직성은 잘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뭐 상승 탄력이 둔화돼서 좀 답답한, 당장 흐름이 답답해서 그렇지 이 뭐 그렇게 크게 경계할 건 일단 아닌 것 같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이 코스피 간단하게 좀 봤고, 코스닥은 뭐 약간 좀 불안해 보입니다만은 그래도 이, 이 정도쯤에서 일단 단기 바닥 만들 수 있, 단기 바닥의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코스닥에서 보시면 대략적으로 여기 어딘가입니다. 그죠? 여기 어딘가가, 여기 어딘가가 지금 어떤 이 지지력으로서 중요한 자리입니다. 여기 지난 일월 십사일, 이월 삼일, 예, 이번 오늘 삼월 십일일까지 이 자리만 오면 지지력이 나왔던 자리입니다. 지금 현재는 그래도 뭐 이차전지나 이런 친구들이 좀 약해서 한 번쯤 더 내려올진 모르겠는데, 일단 이 자리는 중요한 지지선이라는 거 일단은 좀 기억해 놓으셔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단기 바닥 이쯤 되면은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겠냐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오늘 하락을 많이 하긴 했는데, 예, 예, 그 어쨌든 약간, 약간 좀 불안한 모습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 뭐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코스닥은 이렇게 빨간색 선이 이렇게 두 개가 내려오고 있죠. 위에서 중요한 추세선들이 아직까지 이런 중간에 여기 걸쳐 있으니까 뭐 그래도 조금 힘은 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코스피는 어떻죠? 이 보라색 선 두 개가 어떤 무거운 저항인데 이 저항이 지금 아래쪽에 와 있죠. 코스닥은 그래도 뭐 오늘 낙폭은 좀 더 컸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이 빨간색 선 사이에, 두 개의 빨간색 선 사이에 버티고 있으니 그나마 일단 중장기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더 뭐 코스피보다는 건강, <clears throat> 좀 건강한 측면이 있습니다. 이런저런 내용들 좀 다 봤고요. 하여튼 오늘 그 전반적으로 뭐 한국 증시 좀 흐름이 좀 안 좋긴 했는데 지수들이 하락 마감을 하니까 하여튼 뭐 삼성전자 단기 바닥 만들고 약간 V자형 반등 비스무리하게 나타나는 그런 모습이긴 합니다. 삼성전자도 오일선 위에 지금 이 거래일 연속으로 안착했죠. 예, 안착은 했고요. 이 다만 그 약한 종목들이 있잖아요. 이 좀 주의하셔야 될 게 어쨌든 지금 이제 이 한국 증시도 막 이제 바닥 다지고 막 이제서야 한번 올라오는 그런 단계인데, 예를 들어 이차전지 같은 것들, 에코프로 비엠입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단기 바닥 만들고 중장기적인 바닥 확인하는 과정 중이긴 한데 이게 힘이 워낙 약한 종목이다 보니까 역배열 종목이다 보니까 이렇게 시장에 어떤 안 좋은, 안 좋은 소식이 있거나 매도세가 좀만 나오면은 이렇게 좀 섬뜩한 음봉을 좀 얻어맞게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역배열 종목 같은 거는 이 바닥이 지금 거의 나왔을 가능성이 높지만은 어쨌든 바닥 다지고 있는 과정 중이라서 바닥은 거의 나왔을 가능성이 높지만 엄밀히 따지면 보다 역배열 종목들 중에 요렇게 이 구간은 지금 바닥 다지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바닥 다지는 이, 이 괴로운 테스트에 우리가 같이 동참할 필요 없습니다. 바닥이 다져져서 여길 넘어서면 이제 그때 이제 그때 이제 뭔가 매수를 고려하거나 그러시면 되는 거죠. 그죠? 아직은 바닥 다지는 이런 과정 중에 있는 이런 종목들은 조금 피곤할 수 있으니 멀리 하셨으면 좋겠다. 요런 이야기 드려봅니다. 하여튼 지금 이래저래 요즘에 잘 나가는 거는 코스닥 대형 제약바이오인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뭐 하락하는 시장에 안 좋으니 하락하는 종목들도 있지만 이 코스닥 대형 제약바이오 여전히 잘 나가는 종목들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대형 제약바이오는 계속해서 일단 긍정적으로 보는 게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약바이오는 종목 종목별로 특징이 워낙 강렬하기 때문에, 그죠? 특징이 워낙 다양하기 때문에 하여튼 제약바이오는 종목을 잘 고르시는 게 중요한데, 뭐 저는 뭐 종목 추천은 일단 안 드리겠습니다.
다 본 것 같고요. 아 참, 엔비디아 같은 거는 어젯밤에 V자형 반등을 한 겁니다. 참고적으로 지금, 지금 보시면요. 엔비디아는 뭐 한 거다? V자형 반등한 거다. 여기서 보시면 어젯밤에 이렇게 빠졌다가 여기까지 올라왔단 말이에요. 삼월 십이일 수요일. 여기 있죠. 이 봉이죠. 예. 어, 이 삼월 십일일 날 나왔던 장대 양봉에 이 고가를 시작부터 넘어서 큰 갭상승을 했어요. 강력한 매도세. 아, 참, 강력한 매수세 등장한 걸 보셔야 됩니다. 이 정도면요. 강력한 매수세니까 이거보다 V자형 반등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V자형 반등이 튀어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이런 내용들을 봐도 미국 증시는 좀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은 일단 일단 그래서 뭐 시장의 하락은 좀 제한적이고 바닥 나오지 않겠냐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반도체 지수들도 물론 아직 오일선 위에 막 제대로 올라서고 그런 것은 아닌데 어느 정도 좀 괜찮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 바닥 만드는 그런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장기적으로 추세가 매우 안 좋아졌죠. 이 정도 내용을 좀 보면 될 것 같고 몇 가지만 좀 더 보자면요. 하여튼 유럽 증시 조금 위태위태합니다만 이제 이 독일 증시인데 여기가 지금 중요한 어떤 지지선이죠. 지금 선이 잘 안 꺼져서 그런데 여기가 지금 중요한 어떤 지지선인데 이 자리를 아직까지 지키고 있습니다. 이 자리 깨지면은 이제 이 자리 깨지면 가격 조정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지금 마우스가 좀 이상해갖고 지금 잘 안 그려지는데 어쨌든 어떤 자리인지 대략적으로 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 요렇게 그으면 될 것 같네요. 여기 이 자리죠? 이 자리가 좀 중요한 라인 될 겁니다. 여기 이 자리가요. 그리고 뭐 중국 증시 요즘에 괜찮습니다. 오히려 미국보다 흐름이 훨씬 괜찮죠? 예, 중국 증시 뭐 나쁘지 않고요. 근데 어쨌든 특별한 방향성은 없습니다. 아래쪽으로 빠질 생각도 없어 보이고, 일본 증시가 요즘 엔화 강세 뭐 이런 거 덕분에 계속해서 약합니다. 얘도 단기 바닥 확인까지는 조금 시간이 좀 더, 좀, 좀 더 검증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오일선 위에 올라갔다 다시 오늘 내려온 것 같습니다. 좀 더 확인이 필요합니다. 하여튼 그 이게 이제 달러 엔 환율이죠. 엔화 강세가 좀 지속되면서 미국 증시의 조정도 계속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죠? 얘가 단기 바닥이 나와야 미국 증시도 단기 바닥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근데 쉽지 않아 보입니다. 그죠? 아직 단기 바닥 확인이 조금 더 필요하다 이겁니다. 지금 어, 달러 엔 환율까지 좀, 좀 지켜봤고요. 비트코인도 요즘에 이제 미국과 관련된 어떤 주요한 자산이긴 하죠. 트럼프와 관련된 수혜를 받는 최근의 흐름 안 좋습니다. 그죠? 미국 증시와 흐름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전 세계가 안 좋다가 아니고 이제 특정 자산군이 안 좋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고 좋은 거 매수하자 이런 생각이 좀 맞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뭐 작년 칠월, 팔월처럼 다 같이 죽고 지금 그런 때는 일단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내일 저녁에 뵙겠습니다.